오늘의 쉬운 파트 국내주식 일일 보고서를 살펴보겠습니다. 7월일 오전 7시 기준이고요. 가장 최신 정보들로 중계했습니다.
네, 구독자님, 어제 장 마감 시간부터 오늘 새벽까지 시장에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궁금하네요. 하나씩 짚어주시죠.
네, 먼저 간밤의 시장 상황부터 빠르게 정리해 볼게요. 코스피는 0.52% 오른 3071.70, 코스닥은 0.81% 상승해서 781.56으로 마감했습니다. 어제 장은 괜찮은 흐름이었어요.
네, 상승 마감했군요. 미국 쪽은 어땠나요?
미국 증시 역시 분위기 좋았습니다. US 500 지수가 0.49% 오르는 등 주요 지수들이 다 상승세를 이어갔고요. 그리고 눈에 띄는 건 역시 원달러 환율인데요. 0.85% 하락하면서 1352.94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원화 강세가 꽤 뚜렷했죠.
아, 환율이 많이 내렸네요. 그럼 미국 증시 훈풍의 원화 강세, 또 정부 정책 기대감 같은 게 좀 복합적으로 작용했군요. 전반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이 상승세를 이끈 구체적인 요인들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구독자님께서 주목하셔야 할 긍정적 요인 세 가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미국 증시, 특히 기술주의 강세, 이걸 빼놓을 수 없겠죠.
그렇죠. 간밤에 미국 소식 있었나요?
네, 미국 시장에서 나이키 실적이 예상보다 훨씬 좋게 나오면서 주가가 15%나 급등했고요. 메타나 알파벳, 엔비디아 같은 이런 대형 기술주들도 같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아, 나이키가 15%나요? 엄청나네요. 이런 글로벌 기술주, 특히 반도체 관련주의 강세는 바로 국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대형주에 영향을 주죠. 투자 심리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네, 맞아요. 단순히 심리를 넘어서 실제 외국인 자금 유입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연결고리인 셈이죠.
그렇죠?
자, 두 번째 긍정적 요인입니다. 이건 원화 강세와 함께 커지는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 기대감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달러 환율이 1,350원대까지 내려왔는데 이게 벌써 한 달 새 1.75%나 강세를 보인 거예요.
한 달 새에 1.75%면 꽤 큰 폭인데요?
네. 그리고 국내 시장 금리도 보면 6개월째 하락 추세로 보이고 있고요.
원화 가치가 오르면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환차익까지 기대할 수 있으니까 한국 시장 매력도가 높아지겠네요. 또 수입 물가 부담이 줄어드니까 기업들 비용 절감 효과도 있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시장금리 하락은 아무래도 성장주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또 수출 기업들의 실적 개선 기대도 높이는 그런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
그렇겠네요. 성장주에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는 거죠.
네. 마지막 세 번째 긍정적인 요인은요. 정부의 증시 부양 정책과 활개를 띠기 시작한 IPO 시장입니다. 최근에 30조 원 규모의 2차 추경 예산안이 발표됐잖아요. 이걸로 소비 촉진이나 AI 같은 신산업 지원에 대한 기대가 커졌습니다.
아, 추경 예산안 발표가 있었죠?
네. 게다가 이번 달 공모주 청약을 진행하는 기업 수가 지난달에는 3곳이었는데 이번 달에는 10곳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IPO 시장이 다시 좀 꿈틀대는 거죠.
오, 3곳에서 10곳이면 확실히 늘었네요.
IPO 시장 활성화는 좋은 신호죠. 정부의 재정 투입은 관련 산업, 특히 내수 소비나 AI 분야에 직접적인 온기를 불어넣을 수 있고요. IPO 시장 자체도 시장에 새로운 자금을 공급하고 투자자들의 관심을 환기시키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유동성 확대에도 기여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주의해야 할 하락 요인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것도 세 가지로 짚어보겠습니다.
네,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할까요?
첫째는 미국 연준의 매파적인 스탠스 유지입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에 좀 신중한 태도인데요. 애틀랜타 연은 총재가 올해 금리 인하는 한 번 정도일 것이라는 기존 입장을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아, 미국은 여전히 금리 인하에 신중하군요. 국내에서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는데 미국은 아직 아니라는 거네요. 이 간극이 좀 흥미로운데요.
그렇죠. 이게 한미 간 금리 차이가 더 벌어질 가능성을 의미하고요. 이러면 외국인 자금 유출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증시에는 좀 부담 요인이 될 수밖에 없죠.
네, 금리차 확대는 아무래도 부담이죠. 외국인 자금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 하락 요인은 좀 더 구조적인 문제인데요. 9개월째 계속되는 외국인 투자자의 순매도입니다.
9개월째요? 상당히 오래 지속되고 있네요.
네, 지난 4월 한 달에만 코스피에서 거의 9조 8천억 원어치를 팔았고요. 이게 벌써 9개월째 팔자 우입니다. 그래서 외국인 지분율도 작년 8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인 31.5%까지 떨어졌어요.
와, 9개월 연속 순매도라니 이건 단순한 단기 차익 실현을 넘어서는 뭔가 좀 구조적인 자금 이탈 흐름일 수도 있다는 신호로 보이네요. 이런 수급 불안정성은 지수 상승의 발목을 잡고 시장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요인이니까 계속 주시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업종의 상대적인 부진도 부담입니다. 코스피가 3,000선을 넘나들면서 선전했지만 KRX 헬스케어 지수로 본 제약 바이오 업종 수익률은 플러스 4.1%에 그쳤어요. 시장 전체 상승률에 크게 못 미치는 거죠.
아, 제약바이오 쪽이 유독 부진했군요. 왜 그런가요?
FDA 승인 실패 소식이나 특허 분쟁, 또 일부 기업들의 실적 부진 같은 악재들이 좀 겹쳤습니다.
그러다 보니 해당 업종에 대한 투자 심리가 좀처럼 회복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상황입니다.
시장을 이끌어갈 뚜렷한 주도 업종이 없다는 점은 특히 코스닥 시장의 상승 탄력을 제한하고 업종별 순환매만 더 빨라지게 만들 수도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오늘 시장에 영향을 미칠 긍정적 요인과 부정적 요인들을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미국 증시 강세, 원화 강세와 금리 인하 기대, 정부 정책과 IPO 활성화, 이게 긍정적인 측면이었고요.
네, 반대로 미국의 제한적인 금리 인하 전망, 외국인의 지속적인 매도세, 그리고 제약바이오 업종의 부진은 시장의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요인들입니다. 이걸 좀 더 큰 틀에서 보면 결국 시장은 여전히 이 상방 요인과 하방 요인이 팽팽하게 맞서는 뭐랄까 줄다리기 양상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잘 요약해 주셨네요. 이상으로 오늘의 국내주식 일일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의 성공적인 하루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쉬운 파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